뭐하냐 얘들아. 왁굳형 맞춤형 재미있는 <laughs> 해결 방법. 멘탈 체력장 콘텐츠. 스트레스 지수를 <laughs> 실시간으로 수치화한 멘탈 게이지 표시하고 팬들의 뇌절 공격에 얼마나 버티는지 테스트. 뇌절밈 다섯 개 돌파 시 멘탈 보너스 타임 진입 이상한 행동 가능. 조울 룰렛 <laughs> 감정 기복이 심할 감정 룰렛 돌리기. 결과에 따라 초긍정 모드나 급뒷방 모드로 방송 진행. 예, 행복 모드 당첨. 모든 채팅에 긍정 리액션. 빡침 모드 사정 모드 심각하게 화내기. 뇌절 신고센터. 팬들의 뇌절 밈을 신고하는 라이브 신고 시스템 운영. 심각한 뇌절은 즉석에서 밈 재판을 열어 팬들과 함께 유죄 무죄 판결. 유아퇴행 모드 챌린지. 유아퇴행이 왔을 땐 아예 컨셉으로 승화. 왁 아기 <laughs> 방송으로 진행. 채팅은 다 애기 말투로 해야 함. 팬들도 <laughs> 같이 퇴행 도전. 멘탈 보험제도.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팬들에게 <laughs> 멘탈세 걷기. 야, 야, 챗지피티 이 새끼 저, 이 새끼 그냥 지가 뇌절 제일 많이 하는데 이거 목표치 달성한 멘탈 풀 충전 선언하고 다시 웃으며 방송.
저 에이아이 놈 종치는데.
<laughs> 미친놈인가 이거? 이 상황에 이렇게 하라고?
챗지피티 와가가단이었네.
미친 거냐고. 아.
키키키키키키키윽 상상만 해도 존나 웃기네.